네, 여기는 먼저 저희 집 신발장입니다. 저희 신발 말고도 이렇게 조금 잡동사니들을 보관해놨어요. 밑에는 이렇게 신발, 우산 이렇게 보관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그냥 이 얘를 어디 놔둬야 될지 모르겠어서 일단 여기 걸어놨고, 제 거실 실내화인데 이게 모던하우스에서 구매했거든요. 근데 이게 디자인이 이렇게 옐로우랑 두 개 샀는데 이게 바닥 부분이 딱딱해서 이렇게 층간소음이 일어날 수 있다는 점? 그래서 추천하지 않습니다. 이거 입구, 이렇게 신발장 옆에 입구 보시면 바로 화장실인데 이거는 저희 발매트 귀엽죠? 이거는 다이소에서 산 키티 슬리퍼. 저희 집 화장실이 조금 못생겼거든요. 그래서 별로 소개 안 시켜드리려다가 지금 이렇게 아주 구린 수납장과 왜 있는지 모르겠는 다이소에서 산 수건 이 걸이 위에 보관하는 거치대인데 지금 이게 너무 수납 공간이 사실 부족하거든요. 이것도 따로 본가에서 들고 온 거고 따로 이런 자질구레한 이런 것들을 올릴 공간이 없어서 구매했는데 굉장히 잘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압축봉으로 이렇게 청소 용구를 걸어놨습니다. 그다음에 이렇게 입구로 들어오면 저희 집 거실이 보이거든요. 이렇게 일부러 크리스마스 분위기 주고 싶어서 지금 이 화면을 띄워놨습니다. 지금 이렇게 우드색 거실 수납장을 샀고 이건 트리 이렇게 대충 꾸며놨는데 저희 집 수납 공간이 조금 그렇게 많지 않아서 옷을 보관할 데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laughs> 정말 저희 바지들, 저기도 다 바지들이 바지들을 이렇게 거실에 보관해놨습니다. 여기는 제가 좋아하는 공간인데 이렇게 패턴이 들어간 러그랑 그린색 소파, 패브릭 소파를 구매했고, 여기에 거실 테이블을 엄청 고민했는데 여기가 우드고 여기가 그린이다 보니까 여기도 컬러가 들어간 테이블을 하면 조금 좁아 보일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유리 테이블을 당근에서, 이건 당근에서 이만 원 주고 구매했습니다. 이게 되게 특이하고 예뻐요. 그 다음에 여기는 레드 쿠션으로 이렇게 포인트를 줬고, 얘는 다이소에서 충동 구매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조명이 있고, 이 거울은 흰색 프레임 거울에 우레탄 폼으로 제가 꾸민 건데, 원래 흰색 이제 폼이었는데 이게 본가에서 쓰던 거울이거든요. 시간이 지나니까 이렇게 샛노래졌어요. 근데 뭔가 포인트가 되는 것 같아서 만족스럽습니다. 여기는 제 안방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제가 베드 테이블을 따로 놓고 싶었는데 침대를 이렇게 구조로 놔두면 여, 어, 제 양말 <laughs> 여기 놓을 수도 없고 되게 애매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서랍을 이 본가에서 쓰던 서랍이어서 베드 테이블로 잘 쓰고 있고, 이것도 본가에서 들고 온 이 옷걸이. 여긴 제가 좋아하는 마그넷들을 잔뜩 붙여놨어요. 그다음에 여기는 밖엔 베란다가 있고, 이제 커튼을 이 암막이랑 레이스 커튼 두 개로 총 네 개를 이렇게 걸어놨습니다. 이것도 본가 제 방에 있던 커튼 그대로 들고 왔고, 그다음에 여기는 옷장 겸 이렇게 화장대 이렇게 세트로 구매했고, 색깔이 우드와 레드 중간? 아주 마음에 들어요. 저는 화이트톤 가구를 별로 안 좋아해서 거실도 그렇고 여기 화장대도 이렇게 갈색깔 가구로 구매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화장대가 되게 이게 좋은 게 여기가 높이가 되게 높거든요. 그래서 이제 여기 밑에는 드라이기, 그리고 여기 이제 화장품 토너 같은 것도 통이 크, 이게 높이가 높잖아요. 그래도 여기 다 들어가기 때문에 이 화장대 테이블을 깨끗이 쓸 수 있어요. 그렇게 깨끗한지 모르겠지만 깨끗이 쓸 수 있고, 여기는 저의 소박한 책장, 그리고 이렇게 어바웃 타임, 이것도 본가에서 들고 왔고, 이거 제가 좋아하는 달력인데 댄스 달력이거든요. 너무 귀여운 게 이게 지금 십이월이어서 사진이 이렇게 산타 강아지인데 이렇게 달마다 이렇게 고양이 사진이 있거든요. 고양이는 아니지만 너무 귀여워요. 그래서 이렇게 달력 넘길 때마다 기분이 굉장히 좋습니다. 이건 제가 선물 받은 시계, 시계입니다. 되게 여기도 레드 포인트가 들어간 시계고 이거 제가 골랐거든요. <laughs> 생일 선물로 제가 고른 선물인데 여기 알람 기능이 두 개나 있고 이렇게 숫자도 되게 크게 있어서 침대에 누워서도 되게 잘 보이거든요. 그래서 아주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제가 요즘 잘 쓰고 있는 인기 있는 벤볼릭 디퓨저입니다. 제가 한 삼 주밖에 쓰진 않았는데 지금 한번 청소하다 쏟아서 양이 지금 이만큼밖에 안 남았거든요. 그래서 너무 아까워요. 근데 제가 지금 이 쓰고 있는 향은 베르가못이라는 향이고 되게 시트러스 계열의 우디한 향이고 숲속에 있는 그런 느낌이 드는 향입니다. 향이 이게 되게 잘 퍼지더라고요. 발향력이 되게 좋아요. 좋고 그러다 보니까 친구들이나 이제 남자친구가 놀러 왔을 때 저희 집 딱 안방에 들어오면 향이 뭐냐고 바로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기분이 좋았습니다. 머리 아프지도 않고 탈취 효과가 좋은 거예요. 그래서 알아보니까 되게 식물성 에탄올로 만들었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방에 좀 꿉꿉한 향이 덜 나게 만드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거를 딱 처음 받았을 때 이 포장돼 있는 박스가 굉장히 깔끔하고 잘 오더라고요. 이 선물용으로 좋을 것 같고 결혼식이나 뭔가 답례품 그리고 생산 물품으로 주기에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실제로 그렇게 리뷰 문의가 많이 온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이렇게 잘 쓰고 있는 디퓨저를 한번 소개드려봤습니다.
지금 거실에도 쓰고 있는 이 향도 이건 다이소 제품은 아닌데 선물 받은 거긴 한데 향이 너무 약해가지고 너무 아쉬워요. 주방으로 가기 전에 제가 이렇게 꾸며놓은 이 벽걸이용 조화, 이게 뭐 귀엽더라고요. 완전 추천합니다. 쿠팡에서 구매했어요. 그 다음에 주방으로 보면 이거는 제 세탁 바구니, 그리고 이렇게 주방은 뭔가 거실 침실과 다르게 이 가전들이 다 블랙이거든요. 블랙 블랙 이렇게 식탁도 블랙이어서 이 블랙 러그랑 이 블랙 철제 보조 테이블을 샀습니다. 여기서 요리하기엔 공간이 너무 작다 생각해가지고 이렇게 보조 테이블 이건 이케아에서 구매했고, 이제 여기가 밑에가 철제긴 한데 여기가 우드여서 이 방수 매트를 같이, 같이가 아니고 따로 시켰어요. 여기서 이제 요리할 때 뭐 썰거나 할 때 여기서 쓰기도 하고, 여기는 이제 에어프라이기, 그리고 저의 이 실온에 놔둘 만한 이런 식량, 그 비타민, 이렇게 햇반들 이런, 이런 것들 모아뒀고, 주방 도구들 다 저는 화이트 톤을 다 싫어하고 색깔 있는 걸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다 이 칼도 핑크색, 식기류를 이렇게 다 파스텔 톤으로 맞췄어요. 그리고 이 냉장고에도 이렇게 붙여놨고, 이 감자튀김 집게도 이거는 쿠팡에서 이거 두 개에 이천 원에 구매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는 친구 주고 이거는 아주 잘 쓰고 있어요. 네, 이렇게 저의 룸투어가 뭐 별거 없지만 마무리하겠습니다. 이 저희 집이 오피스텔인데 십삼 평이거든요. 이게 꽤 넓어요. 공간도 이렇게 중문 사이로 안방, 거실 나눌 수 있고, 이렇게 보면 주방이 이렇게 코너로 빠져 있어서 이렇게 보면 잘 안 보여요. 그래서 구조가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이게 환기가 잘 안 되는 점이 단점이긴 한데, 여기는 베란다, 베란다도 있어서 베란다 창문이 되게 작거든요. 그거 단점 말고는 아주 만족하면서 잘 살고 있습니다. 안녕.